음, 님들 저는 미술관이라고 써있는 곳을 가보겠습니다. 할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이제 좀 질리네요. 그리고 또 일요일 아침에 인도로 가는 비행기를 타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지내게 나가겠습니다. 오, 님들 여기 앉았어요. 반찬이 여러 개 있는데 세 가지 고르면 육십입니다. 그래서 했습니다. 캬, 맛있는 거. 반갑다. 정체는 모르지만 뭐 어떤 부위인지 모르겠거든요. 어떤 고기인지도 모르겠어. 근데 그냥 일단 맛있긴 하네요. 어, 리버시티에 왔습니다. 엠지의 핫플이라고 하네요. 방콕 엠지의 핫플. 캬. <laughs> 이런 것들 다 사는 건가 봐요? 야, 피카츄. 누가 너 그렇게 있으래? 포켓몬 트레이딩. 오, 뭐야. 오, 뭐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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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. 카드들 있어요. 이런 거 판매하나 봅니다. 오, 뭐야, 왜 이렇게 비싸. 캬, 이쁘긴 하네요. 근데 엠지 공간은 아닌 것 같은데 사람이 없어요. 늘 저 <laughs> 갑자기 뭐가 있길래 한번 들어왔어요. 할 게 없잖아? 할 게 없어서 그냥 들어왔습니다. 캬, 이런 귀여운 것들이 있네. 예, 문장들이 하나씩 있거든요. 이거를 읽으면서 돌아다녀야 하나 봐요. 오, 이것은 무엇일까요? 여러분, 이거를 선택할 것인지 이거를 선택할 것인지 그 이 질문에 대해서. 그래서 여기로 가거나 여기로 가는 건데요. 여기 안에서는 비디오 촬영이 안 되고, 근데 아마 못 돌아오나 봐요. 그러니까 여기에 이런 말이 있었거든요. 뭐 crossroad가 많아서 한번 하면은 선택하면 되돌릴 수 없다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저는 제 자신을 선택했습니다. 뭔가 그 뭐죠? 제 자신을 선택했는데 교훈을 주는 그런 것입니다. 얘야, 너 왜 그러고 있어? 님들 보이시나요? 이렇게 갑자기 생겼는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사라졌어요. 캬, 캬, 재밌었습니다. 님들 히카리랑 시모다? 그, 아시는 분? 님들 뽑기 있네요. 이거 얼마지? 하나 뽑아볼까? 을 넣는 건 줄 알았는데 삼백 바트를 내는 거였어요. 삼백 바트면은 애매해서 안, 하, 안 했습니다.
님들 저 여기 에스컬레이터에 써 있잖아요. 와, 이거 좀 아이디어 기발한데요? 오징어 게임이네요. 제 마음 같네요. 오, 님들 또 갬성거리에 왔습니다. 엠지들이 올 것 같은 그런 거리네요. 이게 모여있네, 근처에. 이렇게 있고요. 오. 아, 이게 무엇인가요? 음, 약간 감성 느껴지시나요? 오, 맵이 있습니다. 어, 님들 사원에 왔어요. 캬, 티켓이 있네요. 티켓? 하나 살까? 티켓을 사면 요 성을 올라갈 수 있나 봐요. 한번 티켓을 사보겠습니다. 올라가고 있습니다. Entrance. 종을 치네요. 음, 와, 멋있다. 역시 이런 곳들을 와줘야 돼요, 여행할 때. 여기만 하나 없어요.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캬, 일로 가면은 그 방콕의 대학교, 대학가가 나옵니다. 대학가라 그런지 학생들 진짜 많네요. 왕, 책도 있네. 수혈하러 왔어요. 아, 너무 덥다. 님들 별게 다 있네요. 와, 아, 여기 뭐 한국 거리인가? 뭐야 이거? 님들 여기가 대학교인 듯? 오, 근데, 근데 여기 대학생들을 교복 입나봐요. 신기하다. 카라바오 비어, 이 맛있는 곳. 카오소이입니다. 태국 그 라면 같은 건데 되게 맛있어요. 이거랑 이런 것들 다 자기 입맛에 넣는, 넣어서 먹으면 됩니다.